선수 시절이나 아니면 지금 회원들을 지도하고 있을 때 혹시 자주 쓰시는 이러한 동작들이나 코어 트레이닝 있을까요?
많이 알고 있는 플랭크나 사이드 플랭크, 방금 했던 이제 마운틴 클라임 동작이랑 브릿지란, 브릿지라는 동작도 많이 했는데 이제 브릿지 같은 동작은 약간의 좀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어서 한번 시범 보여드릴까요?
음, 음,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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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여주십시오.
네. 누워서 천장을 보고 다리를 접고 그 상태에서 그냥 뒤에 백 머슬을 수축시키는 거죠.
예, 예, 예,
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선수들은 이제 페달링 하는 방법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는데 이, 이 동작 어떤가요?
예. 음, 그렇죠. 예, 아유, 예. 아유, 되게 훌륭한데요? 이거 효과를 많이 보셨죠? 선수 때도.
네네, 일단 엉덩이랑 햄스트링 쪽에.
예. 예, 아, 아주 좋은데요?
그럼 이 동작에서 조금 더 고난이도 동작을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?
이것도? 고나. 뭐 이제 팔에다가 이제 좀 신경 쓰면 되겠지.
없나요? 뭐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신가요?
예.
뭔가 좀 굉장히, 굉장히 우스운데요?
느낌이 어때? 아니, 느낌은 어때?
느낌이 굉장히 더 불안정한 상태?
음, 불안정한 낫지.
불안정한 상태.
이게 왜 그러냐면, 사이클 우리가 댄싱 할 때 보면은 핸들을 어떻게 움직이지? 한 시, 열한 시 이렇게 약간 움직이지. 이게 약간 비틀어주는 동작이야. 그래서 이거 덤벨이나 아령을 불러도 되겠지? 한번 해볼까? 자, 이쪽 할 때. 자, 왼쪽 다리를 들어올리면서 이거 밀면 되겠지. 다시 시작. 음. 지금 어때? 이거만 열 개 해볼게. 음. 어때?
어우, 엉덩이 자극이 배로 오는데.
어, 오케이. 자, 이거 동작하겠습니다. 자, 예. 자, 둘, 셋.
중량이 가볍다면 좀 더 올려도 되나요?
어, 그렇죠. 당연하지. 밴드 같은 거 있으면 좋겠지. 예, 됐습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그 손까지 같이 쓰신 건 어떤 이유에서 그래요? 댄싱 할 때 똑바로 하는 게 아니지, 사실.
그렇죠. 댄싱 할 때 우리는 이제 사선 운동을 하게 되는데 오른쪽과 왼발, 왼쪽과 왼손과 오른발이 하듯이 그거 이유 때문에 한번 한 것 같습니다.
음, 근데, 어, 그렇지. 어.